이거 니다 이거 되게 그너바디 이렇게요? 어그기게요 Ik ben een You Ik heb een look Ik like this. Oh, oh. oh, stay here. Okay, okay. vijfde. Ik heb een vijfde. Oh, Here. It's me. One down. Here you are. Compact two. Here. Oh, Thank you. The me take The British is me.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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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적한명 죽였어요? 내가 네, 스캐버 하나 잡았어요 원 스캐버 따 무기요? 쟤 무기 없어? 지금 하나도 안가져왔어 가방만 가져왔어 오케이 오케이 제가 챙겨 제가 가져갈까요? 아직 왔어요저 오케이 오케이 내려가면은 1층에? 네네 소리 안 들렸어. 안 들렸어? 플래시 누구야? 있음이 있음이 플래시 있음이

택티컬 리그? 아.. 아이 l 다 a g u e 요 헤브 n t h 컬 리그 아 Tactical League. y 오케이 가 싱글 라이프루 옳지 앤드 포 마가진 앤드 원 블랙락 택티컬 리그 It's me 오오 오케이 히어 매거진 포 매거진 데요 I kill 킬유 스테이 다운 데요 어 okay. 그래 11시 방향에서 스캐브 목소리 오케이 okay, 오케이 okay. 확인? 지하 맞아? 지하에 있는데 1층뭐 있다 1층뭐 있다 방향 님 쪽? 갔다 저기 스캐브 스팟 언더 브릿지 아씨어 이거 누가 쐈음? 야 내가 쐈어 뭔데요? 어, 뭘 다요? 아이가 돈. 함 뛰고 있다. 오늘 yeah. 막해 왼쪽에서, 내 왼쪽. 어, 님 기준으로 왼쪽에서 아까 뛰는 소리 들렸어. Okay. 아, 니는 내가 아까 님이랑 같은 쪽으로 거 시선 돌리고 있어. 었좀 okay. 거리는 뭔데? 차이가 안는데 체킹 더 바디 들을 수 있네. 여기 음. 유해더백백백 가지고 있어요. 가방 가지고 있었죠. 오케이. 다른 스케반 말이 이차 하나 더 있다. 이다해운어더 hey, okay. 다리 쪽에 하나 네. 다운! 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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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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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One down. Okay. I'm fine. You can One more down. i got it. Where? I'm taking for you the SKS. I'm here. Where is you? He's lying down. It's you? Okay. Take this. The gun and neck. 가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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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가르 가루? a 루 가루? 가루? 가 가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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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h 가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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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바디루가 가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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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 내려가서 유리 좀 깨고 올게. 거기 계단 밑에 있는 거. 아니,쯤에서 마이어 앉아서 뒤로 빠지면 저 밑에 보이거든. 그냥 깰수 있어. 나 6월 사이즈 이즈미. 야, 진서또 뛰어 올라갔다. 야, 이 어, 소리 난대 어딘 소리 들렸다. 살때였

네, 나이트 비전도안가져로죠 네, 로딩. 네, 로딩. 로딩. 로 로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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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 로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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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 로딩 리로딩 마이 매거진 Тинзоры, тинзоры. Я понял, да? Ну что, шкура цела уже неплохо, а? Вот он, да? 저 다리 쪽으로 이동. 확인. 혹시 술탑치려면 말해 알지도 있어. 가르 가르. 어. 유 니드 어 월렛. 렛? 월렛 월렛. 어. 어. 지갑 영어로 지갑 일어로 뭐라 그러더라? 월렛 디스. 어. 어. 거기. 어디 있대? 저 지금 1층 내려와 있어. 제쪽 1층. 어. 도머니인데 어. 데디스 풋볼 요 인벤토리. 완전 그냥 한자어로 지갑이라 해. 마이어 내 쪽으로 와서 커버 좀 쳐줘 저쪽으로 가라고? 어 뛰어와 아이고. 떨어지지 말고 발소리도 도돼발소리 높여도 돼 헤이 르유니더 어. 헬멧? 헬멧 제 갖다 줬어요 어. 어. 아 6B47? 응 6B47 그냥 갖다 주면 좋다유닛에서 대기하고 계신데 응 음, 대기하다가 어딴거 있었는데 이프 던닛 Don't take, okay? 마이오이 앞쪽 1층 저. 어. 사이가 나이. 존나 씨발 보이네 헬멧 하나 더 있네. 무선 헬멧 응? 무선 헬멧 나중에 하나 갖다줄게 마이야 어. 산산총이랑 같이 유연만한 풀어버리면 되겠네 아 무선 안 들렸어? 말소리 말습니다다 어, 원래 지러 밑층에, 밑층에. 바로 밑에. 봤어, 봤어, 봤어. 솔직하잖아, 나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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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열다 장비 받아. 카이가 어. 12. 그리고 요거 하고 권총 한 자루. 나등에플레시 켜져 있어? 아, 아 켜져 꺼져 있어요. 있어. 오케이, 오케이. VIP는 내가 어. 못줄것같아 브피 못 줘? 오케이 오케이. 가르. 아유. 응. 히어. 어. 라이프. 싱글 라이프. 어. 엔드 서브 머신건 싱글 서브 머신건 아우. 이치 복기. 오케이 오케이. 마이어 나한번더 내려가야 된다니까? 아더 내려가. 랭크? 랭크? 아 오케이 오케이 네. い그六2二パ스セントジュース青はいあはい e んう t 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 t うんう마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 아르 유니드 피암 피스토르 PM, PM. No. 또 PM 피스토르 아오 피엠 피엠 no no 피엠스 피스토르 님저 근거 확인하러 가면 확인 님쪽1층 계단 다 깼죠? 저쪽1층 하지 않겠어요? 1층 이층 강한 계단으어 누웠어? 깼 내가 겠다왜 대구! 잡았어? 잡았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와, 바로 앞에 딱 대기 타고 있었어. 씨발. 마커 들음기다. 걷는 소리, 아군이지? 네. 오케이, 오케이. 지금 복도죠 저, 사워실 저, 볼게요. 저, 저, 다 저, <목소리> 저, <타투> 1 3하 챙길 수 있어? 153 고가림 그, 그, 지금 두 번째 메고 있는 거 넣고 아, 153 뿌린다 어어 나갔다 어. 대충 그랬어 I'm s t r a t 뒤로 날아갔어 쪽에서아 죽었어? 아니 좋금 있으면 아아 여깄다 여다다 좋았다 이거 받고 전... 원대.. 이거 받고 원대 볼게 네. 오케이 마이어 프시켜져있어 어..가르? 어 히어 바디 암어 b 스 바디 암어 이스 낫리나 볼게 네. 어, 볼게, 볼게. 어, 베어. 바지 암 어디갔지? 떨어졌나? 웨이, 웨이, 웨이. I think I drop down t h 어, 바지 암뭐다운되요 아이케이. I c a n 바닥 뚫고 떨어졌어, 씨. <laughs> 마이어 쪽으로 올라간다. 카드, 스테이 y 어 <laughs> 카드. You and body a m o here. Oh, t h i s is not very good point for you. And oh. one grenade here. 네 oh. hmm. 이제 저 사람 이제 시체 확인하라고 경찰서 가죠. 어디 oh, 가르? Come here, f o l l o w m e Go, go, go. a e s she. My name is No t a k e No t a k e Just s just s And f o l o me d o h e r e One more body. And, and here. You just s And here, here. Body. Right. Oh, See? Okay. And here. s e 이디스 바디. You, yeah. oh, okay. okay. uh -huh. you take helmet. You take. h o a y Okay. f o o Two b o d n e r e y o 마이어도 돌수 있을까봐. 여기 안쪽에 두개 있다. Oh. You take. Okay. 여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드 바디 기어기 여기, 바디 엔드 여로미기어 오케이, 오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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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 여기, 오케이 이 여기, 여 팔롬이 히어 앤 아더 바디 오 키앱 헬멧 키버엠 유 테이크 어걔 아이 씨 히즈 백팩 돈 터치 히즈 백팩 포미오히 해브 인 포켓 어 아이 파크 올모스트 뉴어 저스트 유즈 6t 유 테이크 아 no, I, I don't know. I fuck. I I I F A F K. 아, uh, 오케이. Oh, okay. Take. 마이어 위 근처에 죽인 애들 없지? 어그 건방 어디냐? 어좀 가서 거기다 한번 꺾어야 돼. 왼쪽으로 꺾어. 여기요. 더 바디. 네. 어 싱글 S M G. I take this back. 폰터치 이스백팩. 음. 님 이쪽에 있는 거 제가 다주머니랑 확인한 거안 봐도 됩니다. 저 아니 가방은 제가 그 티백 그, 제가 모으니까. 아 티백 하나 더 있음 반대쪽 지하 그 올라가는 계단. 히어 바디 히어 프론트 대요. 예. 오케이 팔로미. 사이드 시가렛 할로미, 야, 가디. 저 다리 보는 중. 다리 클. 스포프드 사이가 유니드된. 폴든 폴드 스톡 앤드 테이크 인요 백. 테이크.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미쳤고 나 어떡해요 님 이제 저희 쪽으로 빠질게요 본 정문 쪽으로 올라가야 돼 마이언 알아서 oh. 빠져 빠질게요 예 계단 시체 세개더 있긴 한데 그냥 갑시다 시체 세개 센츄 님 어디에요? 전 지금 던중 아싸 I'm reloading my m a g a 가 마이 어디 있어? 네? 나 어, 지금 내 있던 자 그러니까 내담당자아 마이어 거기서 아. 오른쪽에 있는 길 따라서 쭉 전진해 어? 스킵버 사운드 스킵버 사운드 맞죠? 아웃팔로다 오케이 클리어 인사해 저 마이어님 데리고 나가 클리어 인사해 어 보여 오케이 클리어 고고고 라운 라운 아웃 히어 마이어 데려왔습니 얘 이미 방금 된 장비 진짜인가예아 여기 있어. 빨리 탈출하세요. 어내렸어마이어아아 탈출... 음, 아, 그게 포개 그게... 네, 많이 들어가 들어가. 내가 봐볼게 들어, 음. 어, 어, 음. 들어, 오케이, 지지. 케이크 섬.